중국에서 잔인하고 당황스러운 교통사고가 발생해 중국 내에서도 큰 화제입니다. 한 남성이 백팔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횡단보도를 건너던 시민들을 추돌한 뒤 그대로 달아났습니다. 중국에서 투자 실패 후 사회에 복수심을 품은 삼십 대 운전자가 차량을 몰고 횡단보도로 돌진하면서 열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. 지난 이십이일 오전 열한 시 사십 분경 서른두 살 류 씨가 자신의 비엠더블유 차량으로 신호에 따라 길을 건너던 행인 수십 명을 덮쳐 다섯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이 다쳤습니다. 류 씨는 정지 상태에 있다가 칠 초 만에 시속 백팔 킬로미터까지 속도를 냈습니다. 공개된 씨씨티비 영상에는 질주하는 승용차에 행인 여러 명이 부딪혀 튕겨 날아가는 끔찍한 모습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. 류 씨는 이후 계속 차를 몰고 돌진하다 다른 화물차를 추돌한 뒤 차량을 버리고 도주까지 했습니다. 이후 한 시간여 만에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. 현장에 있던 목격자들은 근처에 지하철역과 버스 정류장이 있어 약 이십에서 삼십 명 정도의 사람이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었다. 사고 직후 도로는 흩어진 신발과 물건들로 아수라장이 됐다고 말했습니다. 중국 당국은 이발사인 류 씨는 투자 실패 후 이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삶에 대한 자신감을 잃었으며 사회에 보복하려는 마음을 먹었다며 이같이 행인들에게 돌진을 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 범행 당시 류 씨는 술이나 마약을 하지 않았고 정신병력도 없었다면서 정신이 멀쩡한 상태였으며 범행 지점을 선택했고 목표도 명확했다고 말했습니다. 경찰에 따르면 류 씨는 의도적으로 사고 목표 지점을 선택했으며 현재 공공안전위해죄로 형사 구금됐습니다. 분노한 중국 네티즌들은 류 씨의 신상털이에 나섰습니다. 이에 따르면 류 씨는 이천십삼 년부터 다롄의 한 미용실에서 근무했으며 현재 감독팀장을 맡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은 류 씨가 어떤 투자에 실패했는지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으나 네티즌들은 류 씨가 최근 가격이 폭락한 비트코인에 투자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추정했습니다. 일부 네티즌은 주식 관련 사기에 연루됐을 가능성도 제기했다고 홍콩 빈과일보가 보도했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.